소방설비기사 필기 이천십이 년 일 회 소방원론. 암기 과목으로 문제와 답만 있으며 해설이 필요한 문제의 경우 간단한 해설을 첨부하였고 화학식의 경우 리딩이 안 되어 한글을 써넣었습니다. 다음 중 적화 온도가 가장 낮은 것은 이황화탄소. 해설. 이황화탄소, 섭씨 백 도, 휘발유, 섭씨 삼백 도, 아세톤, 섭씨 오백삼십팔 도, 벤젠, 섭씨 오백육십이 도. 일반적인 방폭구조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내화 방폭구조. 화재의 분류 방법 중 유류화재를 나타내는 것은 B급 화재. 다음 원소 중 수소와의 결합력이 가장 큰 것은 F. 연소시 암적색 불꽃의 온도는 약 몇 시 정도인가? 칠백. 다음 중 피난자의 집중으로 패닉 현상이 일어날 우려가 가장 큰 형태는 H형. 연기 농도에서 감광계수 영 점 일 엠은 어떤 현상을 의미하는가? 연기감지기가 작동하는 정도의 농도. 섭씨 삼십 도는 랭킨, 랭킨 온도로 나타내면 몇 도인가? 오백사십육 도. 연소를 위한 가연물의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연소 시 흡열 반응을 할 것. 해설. 발열 반응을 해야 함. 방화벽에 설치하는 출입문의 너비는 얼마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? 이 점 오 미터. 포소화 설비의 주된 소화작용은? 질식작용. 프로판가스의 연소 범위, 발륨에 가장 가까운 것은? 이 점 일에서 구 점 오. 다음 분말 소화약제의 열분해 반응식에서 괄호 안에 알맞은 화학식은? 이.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는 엔에이투씨오쓰리 플러스 에이치투오 플러스 괄호 답 씨오투. 할론가스 사십오 킬로그램과 함께 기동가스로 질소 이 킬로그램을 충전하였다. 이때 질소가스의 몰 분율은 약 얼마인가? 단, 할론가스의 분자량은 백사십구이다. 영 점 일구. 분자 자체 내에 포함하고 있는 산소를 이용하여 연소하는 형태를 무슨 연소라고 하는가? 자기연소. 분말 소화약제 중 A급, B급, C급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것은? 제삼 종 분말. 상온, 상압 상태에서 기체로 존재하는 할로겐 화합물 헤일란 번호로만 나열된 것은? 천삼백일, 천이백십일. 씨오투 소화약제의 장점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인체에 무해하고 지더블유피 가영이다. 해설. 씨오투는 인체에 유해하다. 표준 상태에서 십일 점 이 리터의 기체 질량이 이십이 그램이었다면 이 기체의 분자량은 얼마인가? 단, 이상 기체를 가정한다. 사십사. 다음 중 연소 속도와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? 산화 속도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. 법이 개정되어 답이 바뀌는 경우 영상 하단 댓글로 알려드리니 댓글 확인 부탁드리며 유튜브 영상 하단 설명란에 각종 필기, 실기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